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테드입니다. 정상처럼 보이지만 지금 제가 핀란드를 갔다 오고 나서 공항에 도착하고 공항에서 집 오자마자 지금 촬영을 진행하는 겁니다. 일단 죄송하다는 좀 말씀을 전달해드리고, 왜냐면은 편집이 많이 못 들어가요. 왜냐면 드라코가 지금 나왔는데 제가 핀란드에 있을 때 나왔습니다. 게다가 또 시간이 delay 돼서 원래 한국 시간으로 4시에 나와야 되는데 한 6시인가 7시에 나오지 않았나요? 그래서 핀란드에서 못 찍었고, 두 번째 모니터가 지금 하나가 고장나가지고 내가 정면을 지금 못 쳐다봅니다. 정면이 어디지? 여긴가? <laughs> 그래서 캠은 제대로 오늘 못 본다는 거. 자, 그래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드라코가 나왔습니다. 이거 지금 브금 바뀌었는데 이거 저작권 걸릴 것 같아가지고 지금 못 틀겠거든요. 아, 딱 이런 느낌이구나. 락커 느낌. 오케이. 하지만 저작권이 무섭기 때문에 확실하진 않아요. 저작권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자, 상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나오네. 드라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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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gendary value pack이라고 30,000원? 아니 예전에 내가 기억하기로 전설 이거 얼리 액세스 나오면은 키트 45,000원에 판매를 했는데 왜 이렇게 갑자기 싸졌지? 아, 나 왠지 알겠어요. 이거 지금 brawler 계정이 레벨 낮은 사람한테는 좀 별로네. 왜냐면은 코인이랑 PP를 안 줍니다. 원래 키트 때 코인이랑 PP를 좀 많이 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45,000원 맞을 겁니다. 전설. 얘는 근데 PP랑 코인 일체 안 주는데 보석 80개 요거 딸랑 하나 주고 마지막에 블링. 참고로 스펙 올리실 분들은 굳이 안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일주일 뒤에 여러분들이 크레딧 모아가지고 뽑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드라코 저는 컨텐츠를 뽑기 위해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0,000원. 자, yes! 받아봅시다. 바로 신규 전설 brawler, 드디어 11번째 전설 brawler가 등장을 했습니다. 드라코 나왔습니다. 지금 얘가 말도 많고 탈이 좀 많은데 업데이트 미리 보기랑 AI랑 매칭을 좀 많이 돌려본 제가 지금 이제 얼리 액세스가 등장을 했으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되게 애매해요. 얘 지금 아마 많은 랭커분들도 지금 쓰면서 점수를 올리면서 얘 좀 애매하다라는 평가가 있을걸요. 왜냐면은 탱커형인데 오히려 근접하고 붙으면 딜을 못 넣어서 좀 애매합니다. 물론 변신하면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궁극기로. 그래서 근접에서는 에드거 같은 친구한테 오히려 잡힐 수 있는, 체력이 높지만 오히려 붙으면은 안 좋은 상황이 좀 많이 나오고요. 일단 어퍼컷 가젯 하나 사주고 최애 저항 둘 다 괜찮습니다. 스타파워는 약점 공략도 괜찮고 궁극기를 활용하기 위해서 shredding도 요번에 요즘에 새로 나오는 애들은 웬만해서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기어랑 스타파워 두 개 다. 일단 요거는 코인이 남아돌기 때문에 기어는 다 삽니다. <laughs> 제가 써본 바로는 제가 초딱을 찍고 저것도 찍어야 되지만 지금 당장은 체력이 높기 때문에 피어도 좀 괜찮고 회복도 좀 괜찮은 것 같고, 아니면은 요 최후의 저항을 메인으로 써서 조금이라도 버티겠다. 예를 들어서 뭐 핫존 같은 데서 그러면은 가젯 충전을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전 체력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늘. 그리고 shredding 말고 약점 공략으로 요거 데미지 오지게 박히더라고. 그리고 어퍼컷 띄우는. 자, 그래서 요거 점수 조금 올려서 AI 매칭 한번 가보고, 오늘 말고 아마 내일쯤에 제가 빨딱 근처까지 올려보면서 어드맵에서 써야 되고 메커니즘 정확히 어떻게 되고 어느 부분이 장점이고 단점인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고, 오늘은 가볍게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죠. Let's bro. 자, 드디어 유저 매칭 들어왔습니다. 한번 써볼까? AI랑 하는 거랑 좀 다르겠죠 맛이?
아, 얘가 근접이 오히려 안 돼가지고 수동에임보다, 무조건 수동에임이 들어가는 게 좋긴 한데. 여기 드라코네. 대기, 대기. 중앙에 아무도 안 들어온 것 같은데요? 좋았고, 이 표식이 은근히 좀 괜찮더라고. 오히려 공격하기 전에, 즉 변신하기 전에 요렇게 하는 것도 좀 괜찮아 보인다. 키트, 키트 확인, 키트 확인. 안 들어오면은 오케이. 그래서 요게 하단 쪽에 빨간색 바가 딱 이렇게 장전이 됐을 때 묻히고 평타 끝자락에서 이게 좀 강력하거든요. 중앙에 아무도 안 들어왔네. 이러면 개꿀이야. 이거 하나 해주고. 아무도 없단 말이야. 릴리랑 키트가 많네. 이거 풀려가지고 아마 릴리가 많은 거겠죠? 역시 키트 많습니다. 들어와 빨리 싸우자 얘들아. 아무나 들어와라. 애들 눈치 보는 것 같은데? 아, 드라코 한번 제발 사다리. 오케이. 별로 안 아프네요. 어퍼컷 한번 떼줘. 까비 까비 까비. 피 없을 텐데. 이거 지금 안 죽는 거 가제 쓴 거죠? 잡아줘야지. 가져야지. 멜로디 가져. 여기 가져야지. 멜로디 형, 멜로디 형. 이거 아, 이거 좀 곤란한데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피 채워야 되겠는데. 이거 멜로디가 긁으면은 또 그러면 일단 회복 갖고 와서 일단 어느 정도 될 것 같긴 한데. 위협사격, 위협사격. 충분히 좋아. 형. 회복기라서 금방 차나 이거. 안 될 텐데. 기다려. 오케이. 없으니까 일단 대기. 체력이 높아서 비비는 건 괜찮아. 얘는 별로 안 무섭고. 아, 이거 표식 하나 붙이면 5명? 이게 은근히 사거리가 긴 것 같으면서 짧은 것 같으면서. 아, 형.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릴리 좋았다. <laughs> 눈치 싸움 좋았다. 아이고, 내가 다시 잡아줄게. 센터에 누가. 자, 이러 아, 까비, 하필 릴리가 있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오히려 근접이면은 딱 맞닥뜨렸을 때 못 잡는다니까요. 에드거도 못 이겨, 얘는 진짜. 자, 두 번째 가보자고. 야, 릴리 풀려가지고 릴리 밭이네요. 큰일 났다. 이거 릴리 못 잡는데, 이거. 릴리는 딱 붙어야 되는 애인데 나는 붙을 수가 없으니까. 아, 쉽지 않습니다. 위쪽에 한 마리 들어왔는데. 아, 릴리 확인. 이게 그나마 스플래시라서 좀 괜찮을 수. 오케이, 한 대. 궁극기만 채우면은 어쩔지 긁으면서 비빌만 할 것 같은데. 오케이, 한 대. 여기에, 아, 릴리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잠깐만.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이거 못 이길 것 같은데요. 오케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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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빼. 데미지 감소가 있기 때문에 일단 변신은 하는 게 낫고. 벨이 들어왔네? 중앙에 없는 것 같은데? 글자 아이들 위치 좀 확인하자. 변신 풀렸고. 이럴 때 릴리 붙으면은 그냥 털립니다. 어퍼컷 딱 써가지고 피해야겠네. 나이스, 좋았고요. 이쯤 까비. 일단 대기하고 이거 채워야 돼. 이거 어퍼컷 바로 날려야 돼. 아하, 좋아요. 까비 까비 까비. 한 대 때렸는데. 나이스. 아, 형. <laughs> <laughs> 이거 죽겠다 나. 아, 이거 들어올 것 같은데 나한테. 일단 빠집니다. 릴리 너무 많아요 지금. 죽겠어요. 가졌었고 빠졌어, 빠졌어. 확인, 확인, 확인. 자, 이러면은 릴리 살짝 궁 압박. 형, 이건 아니지 형. 나이스. 이거 지금 스타파워 터지면 엄청 아픕니다 은근히. 나는 이거를 변신하기 전에 좀 써야, 라인전 할 때 써야 될 것 같아 이거를. 멜로디 들어가자. 릴리 한번 살려줬다 형이. 아, 한번 살려줬다. 아, 나이스. 좋았어요. 어차피 showdown은 운빨이라서. 들어가자. 릴리 밀어. <laughs> 릴리 뛰는 거 저거 귀엽단 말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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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먹으면 안 되나 이거? 나 죽었다 이거. 살려주세요. 잠깐만. 아, 용 타고 도망가는 거 이거 느낌 없는데요. 그리고 이게 용 탔을 때 어퍼컷이 안 되는 게 조금 불편해. 아, 이거 졌다 이거. 못 이깁니다. 릴리는 못 이기고. 형! 어퍼컷을 한번 살려주고 나이스. 근데 릴리가 붙으면 궁극기 차가지고 내가 못 이기고. 여기 때려 맞춰야겠는데요. 근데 릴리는 붙으면은 궁극기가 딱 차면서 근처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못 이겨 근접에서. 자, 요거는 3대3에서 좀 굴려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오늘은 좀 뭐 일단 가볍게 첫 만남이니까 솔로 showdown 위주로 계속 가볼게요. 자, 오케이, 세 번째입니다. 아, 역시 아, 요번에는 릴리가 좀 적네. 멜로디 릴리 요렇게 좀 많네요. 키트가 오히려 안 보이네. 좋아. 들어가 볼까? 알았어, 알았어. 빼봐. 알았어, 알았어. 너 돌다 죽는다 모기야. 여기 스플래시 한 대, 두 대. 이거 아플 텐데 이걸 버틸라 그래? 이거 은근히 아픕니다. 스타파워 터지면. 멜로디야, 이건 조금 싸움 오버 같지 않아? 나 변신하면 너 훅 가는데? 좋았고. 몰래 한번 변신해주고 긁어 들어가자. 너 되겠어 그거. 나 용갈인데 안 되지. 형, 이건 좀, 아, 형. 되나요? 되나요? P9 nice. 이거는 파워큐브 빨로 이긴 거야 솔직히 진짜. 이게 지금 애매하다니까요. 이거 긁을 때 데미지가 야금야금 들어가서 오히려 좀 뭔가 거시게 빠졌네요. 이런 팔다리 될거? 애들 다 존버인가요? 아, 오히려 좋아. 릴리가 지금 많이 없기 때문에 키트도 안 될 거. 아유, 먹이 왔네. 부시체크. 오, 좋아. 오, 아마 트로피가 다 높은 애들일 겁니다 웬만해서는. 들어왔어요. 무빙 좋아. 이게 니타처럼 이렇게 판정이 좀 두껍고 괜찮아서 쉴드를 갖고 왔네. 쉴드 갖고 오니까 와, 체력. 오케이. 나 올 거 예상하고 저기 찌른 것 같은데. 좋아요 릴리. 찔러, 거기 찔러줘, 찔러줘, 찔러줘. 거기서 아래쪽 안 되나? 애들이 진짜 안 싸운다 근데. 와. Teaming, teaming? Teaming인가요? 이거 한번 긁어주면 또 좋아 죽지. 때려줘. 이거 마무리해야지. 마무리해야지. <laughs> 아, 그렇지. 좋았어요. 이거야. showdown은 이렇게 하는 거야.
냥냥이 일로와. 냥냥이 이거 원콤 아닌가? 멜로디 어디서 오고 한 대, 두 대 나 있다. 이거 스타파 엄청 아픕니다. 덮칠라고? 덮칠라고? 나 덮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용이야, 고양이야? 나이스! 오히려 좋아. 이러면 잡겠죠? 둘 중에 하나. 아하. 얘 하나 먹어주고 10개 개꿀. 그냥 한번 이거 변신해도 될 것 같은데요? 변신 한번 해주고. 슥 몰래 가서 어딨어? 벌써 어딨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못 도망가. 나 큐브 너무 높아가지고. 컷! 릴린 무서운데요? 잠깐만, 이쯤에 있을 텐데? 빠세? 어! 가지 썼다, 이거. 잠깐만. 어퍼컷 바로 날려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빨리 나와. 아, 무서워 죽겠어. 릴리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거 되나? 에모 3개 빼면은? 궁극기 바로 써야 될 것 같은데요. 표식을 묻힌 다음에 이렇게 도트 데미지 긁어주면은 훨씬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긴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또 나는 좀 잘 활용해야 될 것 같아. 스타파워로 묻히고 변신한 다음에 긁어주고. 자, 오케이. 세트 6개. 오늘은 이거를 막판으로 하고 제가 이 다음 영상에 초딱 그리고 빨딱까지 한번 다이렉트로 한번 가볼 생각이에요. 왜냐면은 좀 알려드려야 되니까 저도 안 들어온 것 같은데? 안 들어온 것 같죠? 지금? 이게 표식이 상자에 묻혀가지고 showdown도 어쩌지 괜찮을 것 같아. 릴리 확인. 이러면은 빠세? 좋았죠? 이거 오케이? 좋아. 근처에 있으면 릴리 궁극기 채워가지고 여기 부시 안에 있는 거 알 테고. 코데, 아, 이렇게 보라돌이가 많어 오늘. 아, 정말 이거 근데 정면을 못 쳐다보니까 좀 어색하긴 하네요. 지금 모니터가 마탱에 가가지고. 한대 빠세? 까비요. 이거 안 싸우고 또 1등 할 것 같은 느낌인데요. 한 대 컷. 좋았고요. 또 이럴 때 보면은 사거리가 긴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좀 너무 짧아가지고 안 닿는 느낌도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표식 묻히고 때리면은 큐브 빨이긴 한데 세긴 하다. 이게 체력이 높아서 적당히 거리를 어설프게 유지를 하면은 오히려 괜찮다. 잡아볼까? 잡아볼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릴리야 어떻게 할까? 어떻게 릴리야 어떻게 할까? 나야 쟤야 나야 빨리 아, 좋아요. 가제 판단. 부시에 들어갈 것 같은데 여기? <laughs> 나 릴리 많이 써봐서 느낌 알아. 이러면은 멜로디 한번 잡아줘야 되는데 잠깐만. 가제 다 빼는 게 우선무고. 오케이 오케이. 쟤도 그냥 저거 눈치 싸움 하는 것 같은데. 니네 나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변신. 릴리가 여기 어디 들어간 것 같은데 방금? 어디 갔지? 가제 썼나? 확인 확인. 오케이, 확인했어요. 자, 이렇게 긁어주면서 빼면은 애들이 이거 가제 들어왔다. 확인 확인 확인. 여기 안 돼. Thank you. 이거 죽을 수밖에 없죠? 나이스. 그렇죠. 이러면 멜로디랑 1대1 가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어떻게 하려고 어떻게 하려고. 멜로디. 오, 나이스 멜로디. 중앙에 누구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척인가요? 척 확인. 이거는 띄운 다음에 좋아요. 오히려 싸우면 좋아. 나이스.
쉴드 썼다. 이거 조금 기다린 다음에 위치 보이죠? 위치 보입니다. 이거 한번 묻혀주면은 thank you인데 슬슬 이쪽에 들어올 것 같은데 음표 다 빠진 것 같은데 지금 오토 에임 쓰면 오히려 이거 반대로 들었다. 여긴 것 같은데요. 느낌이 왔는데요. 한 대. 그렇죠. 안 되지 그거. 일단 맷집이 좋으니까 적당히 벌어지면은 이게 힘든 건 맞네. 근데 큐브가 없는 3대3에서 정확한 테스트가 더 필요하다. 자, 그래서 오늘은 깔짝 간단하게 제가 써봤고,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3대3에서는 최후의 저항을 좀 압도적으로 많이 쓸 것 같은 느낌이긴 합니다. 요거 가제 충전과 더불어서요. 그리고 방금 전에 제가 showdown하면서 만났는데 이 보호막 기어를 끼고 하면은 체력이 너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서 이것도 좀 많이 쓸 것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 기본 베이스 체력이 11,000이면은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하거든요. 행크가 지금 몇이지? 지금 행크가 <laughs> 11,000이 안 되는데 행크보다 높은 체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플레이하실 때 탱커형의 특징을 참고하셔서 플레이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 모니터 고쳐가지고 좀 정면도 자세히 어디냐 자세히 좀 쳐다보도록 하고, 그리고 초딱에 이어서 빨딱까지도 다이렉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고, 가시기 전 하실 게 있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패스!